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베드로전서가 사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예. 먼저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지금 그 성경 전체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왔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계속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사하해 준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이 땅에서 채찍질과 또 매맞음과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그 육체에 당할 수 있는 고난을 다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가 십자가에 달려 여섯 시간 동안 아홉 시부터 세 시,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거든요. 여섯 시간 동안 그 십자가에서 그 손에 박힌 그 못자국의 힘에 의해서 사람이 매달려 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몸은 다 처지고 또 어, 강렬한 햇빛 가운데 그 땡볕에 있으니 목은 얼마나 마르고 또 몸이 처져서 폐를 눌러서 숨을 쉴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손에 못, 그 못자국 그 하나도 견딜 수 없는데 그런 심한 고통을 여섯 시간 동안 견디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그리스도께서 그 육체의 고난을 받은 게 무엇이냐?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육체에서 올라오는 우리의 그 뭐라고 그래요? 정욕, 우리가 원하고 싶은 것, 그런 모든 것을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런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 동안 육체가 원하는 그런 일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 마음, 우리의 마음이 갑옷을 삼으라. 이 기준을 삼아, 모범을 삼아. 우리의 육체의 공격하는 여러 가지 마귀의 시험, 우리의 이생의 자랑 이런 것을 유지하고 잘 공격을 받지 않도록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이 육체의 고난을 받을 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의 그 모든 문제를 끊어, 끊으셨다 이 말입니다. 용서를 다 했기 때문에 이 절 그 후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그 어, 믿음의 사람이 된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사건을 믿은 우리가 그 구원받은, 그걸 구원받은 자라고 하거든요. 다시는 옛 모습으로 사람이 원하는 그런 여러 가지 편리함과 또 안락함과 또 원하는 그 몸에서 원하는 그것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모든 것을 거부하고 그런 삶을 따라 사는데, 우리가 우리의 육체의 남은 때, 이 땅에 살아있는 그 남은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의 뜻에 따라 살게 하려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지금 육신이 하고자 하는 모든 정욕에 대해서 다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배고프면 밥을 먹고 싶어하는 것, 그게 잘못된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우리 육신이 갖고 있는 그런 어, 몸의 한계, 근데 육신이 죄로 인해서 어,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과 구, 어, 동떨어진 삶을 살 때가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음란이다. 그리고 정욕과 술 취함이다. 그 어, 어떤 것에 중독이 되는, 그리고 방탕하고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라 이거예요. 이 우상 숭배는 그 우상을 뭐 옛날 같은 바알신이나 아세라신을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보다 더 이 세상 것을 좋아하는 것을 우상숭배라.
이방인의 뜻, 그러니까 사단의 뜻, 하나님을 모를 때 뜻을 행한 것 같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기 전에 너희들이 몰랐을 때 행했던 모든 것으로 이미 그런 것, 어, 육신이 주는 뭐 여러 가지 우리의 악한 모든 행실은 족하다. 그러므로 사 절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 하지 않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래서 그동안 아, 너희가 그런 삶을 살 때 알고 지냈던 사람들, 뭐 친구들, 뭐 지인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너희가 예수를 믿음으로 변한 거에 대해서 그런 아, 함께 정욕과 술 취함과 음란과 방탕과 향락과 불법한 우상숭배, 자신들이 원하는, 육신이 원하는 또 여러 가지 그런 것을 하지 않는 것에서 그들이 함께 했던 자들이 비방을 할 것이다. 오 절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그들은 언젠가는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 재림 주로 오시는 그분 앞에서 심판을 당할 때 다 고하게 돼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 육 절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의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그게 우리입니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을 몰랐던 그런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돼 가지고 이는 육체로는 사람의 심판을 받으나 이 육체는 사단의 종노릇 했기 때문에 육신은 늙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이기 때문에 죽, 죽는 것으로 심판을 받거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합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구원받는 자로 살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육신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육신이었는데 죄로 인해서, 아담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떨어지면서 죽는 것이 우리의 죄의 대가였지만 지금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우리의 영, 우리의 영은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제 종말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날이 점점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 마지막 때구나. 우리가 아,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가 요즘 뭐 날씨나 또 국제 정세를 보면 아, 말세가 되고 또 우리의 사회가 움직이는 거 보면 무엇 하나 바르게 움직이지 않고 악한 것이 더 강성하여져서 악이 의를 이기는 그런 세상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거를 보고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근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는 것이다. 이 때를 우리가 이겨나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믿음에 믿음을 달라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팔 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 말세는 아, 자기 사랑이 점점 심해지고 사람이 급하고 악해지고 어? 부모를 사랑하지 않고 이런 사회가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면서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서로 도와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서로 도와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대가를 바라고, 아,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 저 사람도 나에게 이만큼 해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고 또 어, 서로 대접하기를 힘쓰라. 십 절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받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사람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가 여러 가지인데 그 달란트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자신이 갖고 있는 은사 여러 가지를 가지고 선한 청지기, 주인이 아니고 청지기, 그 재물을 맡아 어, 관리하는 자죠. 청지기는 지키는 자인데 그 지키는 자처럼 서로 봉사하면서 서로 대접하고 이것을 뜨겁게 사랑해야 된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사람들에게 뜨겁게 사랑하고 대접하는 것이 또 청지기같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뭐냐? 누가 말을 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니까 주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말, 하나님, 어, 말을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누가 남을 위해서 힘쓸 때, 도울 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런 힘을 가지고 하는 것 같이 하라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 하면 아, 원망도 나오고 아, 나만 왜 이렇게 일을 하냐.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있고 그래서 시험이 들 수 있지만 이 봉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은혜로, 감사로 해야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함이니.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기쁨을 가지고 아, 말을 하든지 봉사를 하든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쁨으로 받을 수 있더라. 너희들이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 너희를 통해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어서 그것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 또 우리의 영원한 삶을 주관하시는 그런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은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영원토록 무궁하다, 끝이 없고 어, 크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라고 어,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멘으로 보다 주여 저도 그렇게 해달라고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정말 삶은 이 말씀을 비교하면 너무 초라한 삶을 매일매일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면서 매일 정말 아, 힘들고 아, 아, 정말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말씀이라도 듣지 않으면 더 세상적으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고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